<laughs> 키툰 영상툰 시작합니다. 키툰 키툰. <laughs> 안녕하세요, 키튼입니다. 첫 영상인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겪은 일입니다. 징징대는 친구 <laughs> 시작합니다. 어느 날 하연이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메시지가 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얘들아, 나 심심해. 같이 놀자.
제가 징람이랑 노는 건 싫었는데 그래도 친구들은 놀고 싶어 하겠지 속마음으로 그러고 같이 놀았습니다. 근데 징람이가 너무 징징대는 것입니다.
으악, 비둘기다. 너무 무섭잖아. 친구들아, 지켜줘.
하연이와 저는 당황한 채로 그냥 있었습니다. 다음 날 징람이와 하연이랑 저랑 초코볼이랑 놀고 있었습니다. 하연이와 저는 자전거를 타고 초코볼은 킥보드, 징람이도 자신 킥보드를 싸구려라고 투덜댔습니다. 그렇게 노는데 징람이가 킥보드를 무서워해서 하연이가 도와줬습니다. 근데 하연이와 같이 쌩쌩 자유롭게 같이 자전거 타는 게 재밌었습니다. 근데 징람이가 무섭다고 그러니 전 불만이 있는 얼굴로 그냥 쌩쌩 달렸습니다. 근데 그 전에 하연이와 제가 징람이한테 말한 게 있습니다.
우리 자전거여서 빨랄 수 있어. 괜찮지? 응!
그렇게 징람이는 응이라고 하고 하연이는 징징대는 징람이를 도와주고 전 쌩쌩 달렸는데 징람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사 어디까지 읽는지 몰라가지고 다시 읽는 부분 읽을 수 있으니 그냥 다시 읽겠습니다. 그렇게 징람이는 응이라고 하고 하연이는 징징대는 징람이를 도와주고 전 쌩쌩 달렸는데 징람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놀고 싶지만 이렇게 노는 건 싫어.
라고 말한 것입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속마음으로 아니 자전거 타고 놀려고 나온 건데 뭐가 싫다는 거야? 그냥 그렇게 놀았습니다. 다음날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징람이가 징징댄다고 <laughs> 놀기 싫다 하더군요. 사실 영상툰보다 좀 더 징징댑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키튼입니다. 제가 이거 영상툰 처음이라서 많이 어색하고 그 다음에 잠깐만.
<laughs> 읽는 게 많이 어색하고 그림도 제가 그래도 그당 잘 그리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재미로 보는 걸로. 네. 그 뭐지? 징람이는 진짜 실제 친구고 막 손절하라 손절 막 이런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징징대지만 좋은 친구거든요. 그 아동용이어가지고 댓글 못 달잖아요. 그래서 여기 키튼 제 유튜브 채널에 키튼 유튜브 채널에 뭐 댓글 써져 있는 곳 있으면 막 키튼 영상툰 거기 제목 뭐 예를 들어서 잠깐만, 징징대는 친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뭐 사연 보낼 때도 막 사연은 디코 갠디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디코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안 하면 그냥 키튼 채널에 유튜브 영상 댓글 되는 곳 그쪽에다가 써주세요. 그 키튼 뭐라고 치면 나오냐? 그냥 키튼 치면 다른 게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키튼, 기다려보세요. 키튼 제페토 영상이나 아니면 하연이 탈출맵 계속 떨어져서 찍은 영상 키튼 이렇게 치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키빠 안녕. 아이고, 욕 아니에요. 안녕, 바이바이. 네, 그리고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뭐지? 징람이랑 하연이는 하연님이 해주셨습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하연님.
왜 나를 대사를 두 개나 어, 키니보다는 많지는 않았지만, 하하.
네.
그럼 안녕, 으까. <laughs> 키빠.
네.
으까는 사연이 끝날 때, 네. 한번 해주세요.
싫어요.
아, 창피해요?
아니요?
아, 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사연 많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 끝.